섹션은요, 세 번째 섹션은 컨텐츠 밑에다가 컨테이너 밑에다가 product로 해서 제목 넣어줄 거고요. 요 밑에다가 또 위에랑 구조가 또 동일하기 때문에, 비슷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corporate box라고 해놨기 때문에 여기도 div 박스 만들어서 product box라고 하나 만들어주죠. 뭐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주고 그 안에 하나, 둘, 여섯 개가 들어가는 거죠. 여섯 개가 들어가니까 div 곱하기 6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되셨죠? 여섯 개 만들었어요. 여섯 개 만들어서 확인해 보면 요거죠. 여기서 확인해 보시면 여섯 개 만들었고요. 오케이. 그러면 한번 작업을 해봅시다. A 태그 들어갔고 img. 네, 그러면요, 이쪽에다가 클래스 만들어서요. 클래스 만들어서 이름을 column 이렇게 해서 6개를 만들어 줄 거고, 동일한 이름이 다 들어가게 해줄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 박스는 col 1 이런 식으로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웹표준 작업할 때도 이런 식으로 작업했죠. 이런 레이어 작업할 때는 이렇게 작업해 주는 게 좋죠. 공통 요소는 column에 넣어줄 거고요. 개별 요소는 각자 숫자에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6번 되셨죠? 그럼 여기다가 이거 숫자만 이렇게 써줄게요. 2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써주셨죠? 그러면 넘어가죠. Product 복사하신 다음에 CSS에 가서 하이닉스의 asset에 style CSS, style CSS 가셔서 여기다가 작업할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작업해 주시고 여기도 H2가 있죠. H2가 있으니까 위에랑 똑같겠죠 뭐. 위에랑 똑같으니까 위에 거 그대로 복사해서 적어줄 거고요. 됐죠? 그리고서 확인해 보면 이쪽인데 오케이, 나왔죠? 그러면은 또 상위 박스에 올라가서요. 상위 박스에 올라가서 컨텐츠 박스 세 번째죠. 여기 싹 다 지워줄게요. 컨텐츠 박스니까 싹 다 지워주시고 세 번째 박스는 그냥 하얀색이죠. 하얀색이니까 뭐 아무것도 안 넣으셔도 되겠죠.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패딩이 좀 들어가죠. 그러면은 이쪽에 가서 패딩은 이렇게 위에 거 그대로 또 주면 되겠죠. 똑같아요. 위에랑 여기랑. Text align center까지도 그대로 가져가죠 뭐. Text align center는 H2한테만 줄까요? 네, H2한테만 줄게요. 왜냐면 얘네들은요 text align left가 정상인데 또 속성을 설정해줘야 되니까 H2한테만 줄게요. 됐죠? 그럼 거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박스를 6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박스를 6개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product가 있고 그 밑에 인덱스를 보시면 product 박스가 있죠. 여기에 product 박스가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는 공통 요소가 있죠. 공통 요소는 column이 있고요. 이렇게 column이 있고, 그 다음에 column 1이 있는데 얘네들은 복잡한 구조가 아니어서 뭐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왠지. 그래도 한번 넣어줘 볼게요. 됐죠? 그러면은 우선은 얘네들이 하나의 width 값이 몇이냐면 320이네요. 320에 양쪽에 320을 줬죠? 그러면은 width 값을 320이라고 줄게요. 320. Height 값은요, 우선 대충 한 200 정도 줄게요. 그리고 BGC를 줘서 확인해 보면 얘네들을 CCC라고 줘서 이렇게 해서 우선 확인해 볼게요. 됐죠? 그렇게 해서 우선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나왔죠. 6개가 쭉 나왔어요. 그러면 가로로 정렬시켜 줘야겠죠? 그래서 얘들한테 float left를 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가로 정렬이 됐어요. 구조가 깨졌죠? 왜 깨졌을까요? 구조가 깨졌어요. overflow hidden을 줘야 되겠죠. 그래서 overflow hidden을 주고 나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됐죠? 그리고 패딩 밑으로 약간 간격이 좀 필요한 것 같아서 패딩 밑으로 H2 밑으로 패딩을 한 30px 정도 이렇게 줄게요. 패딩 밑으로 30px 정도 줘서 확인해 보면 내려갔고요. 얘네들한테 그리고 마진을 줄게요. column들한테 마진을 줘서 마진을 위로는 0, 양쪽으로 한 10픽셀 정도, 20픽셀 정도 준 거죠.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오케이 된 거고, 밑으로도 좀 줄까요? 얘들을 밑으로도 간격을 위에 오른쪽 아래도 한 20px 정도, 그 정도 주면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게 정 가운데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때 필요한 게 뭐냐면 컨테이너가 필요하죠. 컨테이너 좀 살짝 열어볼게요. 주소 표시해 놓은 거 컨테이너 좀 열어봐서 얘네들을 확인해 보면 확인이 안 되네요. 색깔을 바꿔야겠네요. 밑에 가서 색깔을 CCC가 아니라 111로 바꿔볼게요. 오케이. 딱 맞네요. 딱 맞죠? 운이 좋게 딱 맞았네요. 됐죠? 거기까지 한번 해볼게요.